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시작하여 칠월 이십일일까지 스마트 공장 운영 기술에 대한 능력을 배양하면서 센서 활용 기술, 로봇 운영 기술, PLC 제어 실습, 시퀀스 제어 실습, 쓰리디 제품 설계 등 다양한 학습을 통해 능력을 키웠으며 서로 학습을 하면서 이끌어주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이는 현장에서도 주변의 조직원과 잘 융합할 수 있는 인재상이라 생각됩니다.
스마트 공장 운용 기술자 과정 훈련을 받고 있는 김예훈입니다.
제품 설계 및 쓰리디 프린터 운영 기술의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만족한 결과로 이윤 창출에 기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좋은 성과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스마트 공장 분야 아이티 엔지니어로의 성공을 꿈꾸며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스마트 공장 운용기술자 과정의 교육생분들은 정말 열성적으로 하고 있으며 배움의 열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한번 저희 스마트 운용 기술자 과정 분들에게 기회를 주시어 정말 만족스러운 회사의 인재로 거듭나도록 해주셨으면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인을 원하는 귀사에 적합한 결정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산업협력단장 오동수입니다. 예, 산업협력단에서는 고용안정 선제 대응 지원 패키지 지원 사업에 대해서 어, 삼 년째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정은 스마트 공장 운영 관리자 과정이기 때문에 두 개의 과정을 운영하고 있고, 한 과정당 열여섯 명씩 상반기, 하반기에서 육십사 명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학생들이 스마트 공장 인력 양성 과정이나 아, 스마트 기계 설계 제작 기술자 과정도 두 개 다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친구들이 스마트 공장에 대한 기본적인 컨셉부터 응용 분야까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배웠던 기술적인 내용들을 바탕으로 회사에 취업하게 된다면 아마 아, 기본 기술자에서부터 중견 기술자로 발전할 수 있는 아마 좋은 계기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좋은 인재가 좋은 회사에서 열심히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신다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